저 말해도 돼요?
네.
소개하셔야 되잖아요.
아, 예. 그럼 네, 그럼 오늘의 불안한 프로그램을 안정적이게 진행해 주실 박용관 사회자님 모셔보도록
대본에 보면 저 소개하시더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아, 반응 크게 하라고 좀 전에 얘기했으니까 제가. 감사합니다. 그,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행자 소개를 이렇게 제가 소개를 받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오늘은 소개를 해주셔서 대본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생각해서 넣으신 거니까 껴들면 안 되겠다. 그래서 가만히 얘기를 들었는데 또 오늘 그 산책에 제가 왔다라는 건 되게 의미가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날 산책이 개관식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와서 사회를 봤어요. 근데 산책에 이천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에 틈틈이 왔습니다. 올 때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제가 이제 항상 에스엔에스 뒷말에 하루하루가 삶이다라고 쓰거든요. 이 우리의 하루가 삶인데 이 삶이 뭐냐? 스토리예요. 그러면 그 삶이 결국에 책이 되죠. 그런 많은 책들이 있는데, 어, 활자로 되어 있는 책보다는 귀로 듣는 책. 그래서 오늘 산책을 또 함께하게 됩니다. 여기 올 때마다 산책 오는 느낌인데 오늘은 산책하면서 삶도 좀 책으로 읽는 그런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박수를 유도할 텐데 반응을 크게 해주셔야지. 좀 전에 우리 지시유대님께서 상임이사님한테 살짝 얘기했잖아요. 그래야지 이사님도 아, 이거 압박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또 일하시는 분들이 또 힘을 얻지 않겠습니까? 네, 오늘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 <laughs> 아유, 됐어. 이제 이 식으로 가면 돼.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들으면서 궁금했던 게 New Kids on the Block을 또 벤치마킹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 혼자 앉아가지고 되게 궁금했던 게 지금 이 자리가 조세호 씨 자리란 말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지금 조세호인가 유재석인가를 혼자 앉아서 계속 고민을 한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제가 누구 역할입니까? 벤치마킹 했다고 하니까 얘 기획자니까. 예, 그거 분명히 해두고 가자고요. 느낌도 제가 지금 조세호 느낌이야. 여기가 유재석 느낌이잖아요. 외모 자체가. 아, 근데 이게, 이게 좀 애매한 거예요. 제가 이걸 말을 꺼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오늘은 제가 조세호 역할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저 지금이라도 저랑 자리 한번 바꾸시면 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느낌도, 느낌도 유재석 느낌이야. 나는 완전히 조세호 느낌이야. 머리도 짧지, 볼살도 있죠. 그리고 틈틈이 엉뚱한 말 하죠. 아, 요 느낌 괜찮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야, 유퀴즈 이 벤치마킹 제대로 되고 있는 게 앉아 계신 분들이 말을 하잖아요. 네, 좋습니다. 예, 그러면 자, 다음 이어가시죠.
네, 여러분 그냥 티비 보듯이 편안하게 즐겨주시면 되고요.
네.
네, 오늘 제가 이분 모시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언론 보도 이후에 연일 인터뷰에 또 이제 공연에 정말 바쁜 하루를 보내고 계신 분인데요. 제가 간략하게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중앙대학교 대학원 경기소리 최고지도자 과정수료, 중요 무형문화재 오십칠 호 경기민요 전수자, 이천십칠 년 충북 우수예술인 수상, 제천노인복지관 민요 강사활동, 제천지역 문화예술단체 해오름 전통예술단 단장, 그리고 올해 제천 시민대상 문예학술체육 부분 수상자로 선정된 윤병순님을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박수를 환영해 주시죠. 아유, 어서 오세요. 앉아서 얘기하시죠. 예. 아, 느낌이, 느낌이 요, 요 컨셉 괜찮은 것 같아요. 반응을 지금 잘해주고 계세요. 예. 지금 느낌 좋아요. 반갑습니다. 아유, 그 오랜만에 뵈요, 그죠?
네, 반갑습니다.
예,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제가 아주 한 십 년 가까이, 십 년 전후 된 것 같아요. 뵈신 지 오래됐는데, 아니, 정말 화려합니다. 정말 좀 전에 들었는데 시민대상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함께 하신 분들하고 인사 좀 나눠주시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제천 해오름 전통예술단 대표 윤병순입니다. 산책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일단 뭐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약간 꼭 저희 얘기를 좀 하자면 시민대상을 상을 받았어요. 이게 상 받으면 무조건 기분이 좋은 거거든요. 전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 상이 개근상이에요. 근데 대상을 받으셨으니까 소감 한 말씀 짧게 해주신다면.
네, 아직 받지는 않았고요. 사월 일일 날 제천 시민의 날 받을 거예요. 아, 너무 과분한 상을 받아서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어, 이 영광스러운 제천 시민 대상은 저뿐이 아니고 오늘 여기 오신 우리 해오름 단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같이 이룬 성과라 더 기쁘고 행복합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 그냥 동아리처럼 친목해 하듯이 시작됐는데 어, 이게 이, 삼 년 안에 확 커버려서 해오름 예술단이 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취미로 시작하신 거네, 그죠?
네, 네, 네.
취미로 시작했는데 이제 이, 삼 년 동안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할 정도로 단체가 돼.
네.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어, 아니 시작을 할 때는 항상 뭐가 있냐면 뭔가 매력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매력의 어, 정의가 뭐냐면 이끄는 힘이에요. 사람을 이끄는 힘.
네.
아니, 전통 예술 문화가 어떻게 나를 이끌었어요? 무슨 매력이 있었어요?
아, 이거 전통은요, 우리 민족의 정서잖아요. 혼. 그거니까 정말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이 많은 매력이 있어요.
네.
아, 이걸 한다 이러지 않고 늦게 그냥 취미로 했는데 아주 또 이렇게 오늘처럼 예쁜 한복을 입고 나서고 이럴 때 아주 참 기분이 좋습니다.
예, 저 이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밑줄 짝 책이니까 밑줄 짝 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늦은 나이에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어서 시작을 하려고 하면 어려워요. 아, 이걸 해도 될까? 아이, 그냥 집안일도 바쁜데 하지 말아야지, 그런 고민들을 하는데 시작을 했는데 이, 삼 년 동안에 자기가 예상치 못했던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예.
근데 좋은 사건들이에요. 그러면서 십 년 가까이 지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 상을 준대요. 근데 단체 활동을 하면서 돌아다니다 보니까 단장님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에서 콜이 와요. 또 오늘도 토크콘서트 주인공이 돼요.
딱 맞는 표현이세요.
네.
아유.
밑줄 짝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도전하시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래서 이어서 다음 질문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
문화에서 활동하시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점도 있었지만 반대로 또 이제 힘들었던 점, 이런 일도 있, 또 있었을 것 같아요.
아, 네. 왜 일이 없었겠습니다. 그러니까 많, 많이 있었지만 또 즐거운 일은 아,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 돼서 어, 충, 어, 생명과 태양의 땅 충북 홍보 공연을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했어요. 이 박 삼 일 동안 이 년을 했는데 아우, 그 큰 무대에 올라가서 노래 부를 때 너무 기분 좋았고 또 오늘 같은 날 요즘은 제 날인 것 같아요. 아주 가, 가는 데마다 너무 인사받고 우리 단원들이 협조해줘가지고 너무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좀 힘든 일은 또 이제 공연하려면 의상비나 이런 게 많이 드니까 다 사비를 털어서 해야 되니까 그런 거 할 때 마음 아프고 좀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네. 사비를 털었군요. <laughs> 이게 사비 턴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게 사비를 털어서 무대에 선다는 건 누구한테 보여지는 일이잖아요. 누구한테 보여주면서 공연을 하고 나면 힘들지만 나중에 보람은 어땠어요?
네. 네네.
보람은 엄청났을 것 같은데.
예, 맞아요. 아주 너무 가뿐하고 막 보약 먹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비를 잘 털었네. 그러니까 보약에 돈 쓴 거예요. 보약에. 참 오늘 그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아, 그럼 전통문화 예술을 사랑하고 공연을 그렇게 한 십여 년을 하셨습니다. 그럼 여기 계신 분들이 아, 공연을 그럼 우리가 조금이라도 맛배기를 봐야 되지 않겠는가, 속에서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럼 혹시 가능하시다면 짧게 일 분 미만으로 소리 한번, 우리의 전통 소리를 한번 좀 들려주실 수 있는지. 네. 아, 어, 뭐 바로 바짝 일어나시네요. <laughs>
서서 소리를 해야지 소리가 나오고요. 다 여러분들 많이 추임새도 넣어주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악수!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가죽가리 통매가 여지 마라. 두루구를 깨자고 머리에 기름. 다 같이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박수!
아유, 진짜로.
아, 제가 그 아리아리를 뒤에 다 같이 했을 때 따로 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우리의 소리는 추임새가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데 제가 처음 따로 했는데 잘했어요. 아, 그 얘기하고 싶었어요. <laughs> 근데 저 말고 계신 분들도 처음 따로 했는데 다 잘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이사님.
갑자기 어, 이사님 되게 부담되시겠습니다. 아, 오늘 즐거운 주말인데 계속 부담을 가져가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니, 지금 짧게 공연을 하셨는데 어, 이 짧은 공연을 하시고 나니까 얼굴이 더 밝아지셨어요. 어떻게 보이세요, 지대리님?
네.
무대 체질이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초등학교 다닐 때 학교 갔다 오는 길에 옛날엔 시골에서 엄마가 한갑집에서 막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노래하고 그러잖아요. 엄마가 노래를 부르시는 거예요. 어저께 밤에도 나가자고 그저께 밤에는 구경 가고 이런 노래를 아주 그게 부끄러워서 막 밥도 안 먹고 시위를 하고 몇 며칠 했었는데 어느 날 동네에서 공연 이웃에 청전동에서 소리가 나서 나가보니까 오, 구미가 땡기는 거예요. 끼가 이제 숨어있던 끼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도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는데 이런 게 시작, 시작인 것 같아요.
그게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어려서 이게 노동요예요, 노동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놀 때도 그렇고 일할 때도 그렇고 예전에 노동요를 많이 했는데 저희가 이제 채소 장사를 했는데 배추를 이렇게 한 트럭을 이제 실어 오잖아요. 그럼 그거 이제 저도 이제 중학생 때 내려와서 아빠가 이제 내려오라면 그걸 날라야 돼.
네.
그러면 이걸 셀 때 그냥 세면 헷갈리니까 하나 날랐어 배추 두 개 하면서, 아니 진짜로 진짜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배추를 세는데 노래로 세더라니까요. 그래서 그게 이제 본인이 백, 백 포기를 떼왔으면 백 개를 쉬어야 되니 쉬는데 그걸 노래하면서 하는 거야. 그게 또 우리가 시골에 가면 어른들이 노래하면서 그렇게 밭일을 하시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 우리의 소리는 그냥 우리의 삶이에요. 와, 제가 뭐 말 잘못한 건 아니죠? 네. 네. 저리 지대리님 자꾸 뭐 질문하려고 하는데 제가 말을 길게 해가지고 <laughs> 이거를 세 번 들었다 놨다, 세 번 들었다 놨다 했어요. 예, 예. 하시죠?
아, 이게 보이시나요?
네? 아, 저 여기 보고 있어도 지금 거기 보여요.
보이시나요?
<laughs>
네, 일단은 오늘 윤병수님 모시기 전에 저희가 이제 사전 미팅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어떤 얘기를 어떤 스토리를 어떻게 풀지, 네, 사전 미팅 체- 진행했는데 대표님께서 좀 특이하셨던 게 문화예술 활동 외에도 자원봉사를 그렇게 많이 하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네.
아, 이 살만큼이나 너무 비중이 있는 제천 자원봉사에서 제천시에 수해가 나거나 또 우박 피해가 생기거나 이러면 제가 아주 일 등으로 달려갑니다. 우리 부단장님하고 다. 그래가지고 봉사를 많이 하고요. 또 그, 그 이외에 문화, 예술, 학술 부분, 전통 부분은 제천의 의병의 고장이잖아요. 그래서 어, 의병제 또 삼일운동 이런 행사에는 저희가 없으면 안 될 정도로 전원이 달려가서 어, 초원간이나 뭐 안간 이런 분들 의상이나 이런 걸 저희가 다 담당하고 정말 이 예술만큼이나 공연만큼이나 한 반은 그 생활 그 너무 보람 있고 좋습니다. 지역을 위해서 일한다는 거. 네, 뿌듯해요.
와, 그러면은 그 문화예술활동도 하시면서 또 자원봉사까지 네, 하시고 하루가 정말 바쁘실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또 저기 사전 인터뷰 중에 그 향교와 같이 하는 그 전통 혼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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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건 또 어떻게 하는지.
제천 향교는 그 유교 우리나라 그런 거를 자꾸 계승 발전시키려고 하니까 보기 힘들죠. 그래서 전통 혼례 가마 타고 들러리 동네 돌면서 하고 이렇게 이제 가마꾼들이 다 나와요. 그래가지고 하는데 저희가 요 몇 명이어서 아주 총 기획 제작을 다 해서 늘 하다 보면 전통 혼례가 요즘 예식장에서 거하게 하는 거 이외에 좀 시기를 놓치신 분들, 또 혼례가 외국에서 와서 예식장 가기도 좀 불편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하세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도와드리면서 하고 또 성년례가 있어요. 고등학생 제천 관내에 고등학생 한 열 명 선발 받아가지고 성년 의식을 해요. 다 이제 자, 어른이 됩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여기로 앉으십시오. 이런 걸 저희가 다 같이 합니다. 그래서 엄청 무게 있고 의미 있는 행사예요.
자, 이제 향교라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이제 우리의 것을 좀 잘 지키면서 전해야 된다라는 부분인데 맥을 같이 해야죠.
네네.
이렇게 우리 소리하시는 분들이 사실 이제 이 전공으로 하거나 전문으로 이제 업을 삼아서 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줄어드는 입장이고, 그런데 우리의 전통과 우리의 소리들이 계속 이어주시다라는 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취미로 시작해서 이제는 거의 뭐 반업이죠.
네.
예, 업처럼 하시는 분들이 꾸준하게 계시다라는 게 우리의 전통과 우리의 문화, 우리의 예술을 계승시켜 나가시는 분들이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 아, 우리 그 윤병순 대표님의 삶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삶이다.
네네. 네.
예, 나중에 진짜로 이 스토리가 아, 우리에게 좀 글로선 보이지 않지만 귀로 아주 밑줄 쫙 할 수 있는 아주 본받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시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보람이 좀 되시겠어요?
네네, 아주 보람 있습니다.
음.
아유, 너무 잘하시.
예, 아니, <laughs> 아니, 들으면서 제가 오늘 예, 책을 읽으면서 느낀 감정이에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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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이거 선정이 수, 시, 저기 뭐지 시민대상에 선정되는 것도 그런 부분, 그냥 무대에서 공연만 하고 말고 뭐 이런 것보다도 그 뒤에서 하는 향교의 많은 문화활동, 전통 그런 거하고 자원봉사해서 저희가 아주 도지사상을 사, 오 년을 계속 탔어요. 아주 대상을 청주 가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엄청 큰 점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해오름 참 대단합니다.
아, 아유, 예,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진행자 같은 경우도 무언가를 취미로 시작했어요.
네네.
근데 이게 지금 십몇 년 되셨죠?
해오름은 십이 년 됐어요.
십이 년.
네네.
십이 년 동안 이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우, 어렵죠.
어렵죠.
어렵죠. 네.
그러니까 이 지속 가능함을 가지고 오셨다라는 게 해오름이 갖고 있는 힘인 거예요. 그 앞에 동료분들을 이렇게 몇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이 동료분들이 또 함께 하시면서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많이 배우고 그게 원동력이 돼서 되게 아, 잘했다. 그래서 내가 삶이 이때쯤 사실 조금 지루해질 때쯤도 되잖아요.
네네.
근데 뭔가 자꾸 원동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잠깐만 이, 이 타이밍에서 시간이 이제 좀 남았으니까 이, 이, 같이 일하시, 같이 공연하시는 분이거든요.
네네, 해오름 네, 단원분들이신.
그래서 예, 그래서 우리 윤병준 대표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또 같이 활동하면서 느꼈던 거라든가 또 오늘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하고 싶었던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늘 함께 하시지만 진짜 친정 부모님 같고 항상 품에 안고 단원들이 같이 합류해서 같이 공연도 하고 그러는 거 보면 진짜 늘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아, 제가 괜히 말 걸었나 봐. 막 울컥울컥 하니까. <laughs> 예. 아유.
제 아픈 손가락 딸입니다. 제일 큰 딸입니다. 여기 작은 딸.
어. 아, 그러시구나.
네.
예. 아, 딸이에요?
아니에요. 어, 우리 부단장님은 어디 가면 주아버이 주아버이 이래요.
아. 아니, 좀 전에 잠깐 얘기했지만 그 긴 시간을 이렇게 함께 나눴다는 데에서 좀 전에 이제 울컥울컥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황들이, 그 시간들이 우리한테는 지금 짧게 얘기를 듣고 있지만 한 이십 분가량 됐거든요. 근데 그 짧은 시간에 아, 우리 이 단원이라든가 우리 윤 대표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많은 그런 이야기들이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지나갈 거잖아요.
그 우리가 봤을 때는 어우, 십이 년 저거 뭐 시간이야 금방 가지 하지만 그 안에 해오름 예술단을 이끌고 오는 데 있어서의 그 힘이 결국엔 서로가 서로를 위해주고 끌어주고 밀어주는 힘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우리 대표님들 살짝 눈시울이 좀 빨개지셔가지고 어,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시켜가지고, 예, 그러면 안 되는 건데 괜히 말을 시켜가지고 대본대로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네, 대표님, 그 혹시 앞으로 또 이제 하고 싶은 활동이나 네, 요번에 이제 뭐 큰 상도 수상하셨고 또 이제 자원봉사도 많이 하시는데 앞으로 좀 활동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예.
활동 계획은 어, 큰 건 아니고요. 지금 했던 것처럼 늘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제천 지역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더 봉사 많이 하고 더 힘껏 노력할 것을 여러분 앞에 다짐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오름 예술단의 어떤 그 구체적인 뭐 이야기라든가 계획이라든가, 예, 아까는 조금 큰 방향이었고 좀 미시적으로 들어가서 우리 해오름 예술단 이런 활동 할 건데 응원 보내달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저, 저희 해오름 예술단은 제천 지역을, 제천 지역 공연을 앞장서서 선두하는 선두그룹입니다. 국악 공연의 선두주자예요. 늘, 어, 예술을 나눔으로 실천하는 해오름 예술단 단원 한 분 한 분이 너무 젊고 예뻐요. 그게 가장 큰 자랑이에요. 좀 어디 가서 제가 서 있으면 저는 못해도 아주 뿌듯해요. 그냥 아주 애들이 기가 막 살아가지고 막 얘기하는 거 보면 제가 하는 거 이외에 너무 기뻐요. 그래서 큰 힘이 되고요. 뭐 늘 했듯이 한 분 한 분 건강하게, 다 사회가 어렵잖아요. 지역을 위해서 남 모르게 봉사하는 자세를 잊지 말고 따뜻한 사랑을 이웃에 전파하는 해오름 전통예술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네, 잘 들었습니다. 진행자님 혹시 이제 저희들 이야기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 자, 그럼 우리 저기 유재중님께서 마무리해 주시죠.
네. 네, 이제 다음 게스트를 좀 모셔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 모시기 전에 잠시 무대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 오늘 네, 첫 번째 게스트 윤병수님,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